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현재 시간 15시 46분입니다. 전면에 보이신 게 여수 엑스포 전경장하고 여수 엑스포 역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이제 저쪽 끝에 보이는 게 이제 그 오동도고요. 이쪽 이제 자산공원 쪽에서 돌산공원 쪽으로 이동을 해서 해상 케이블카를 타보려고 합니다. 아까 저쪽 해상 전망대에서 저희가 한 5분 정도 걸어 내려왔고요. 원래는 좀 야경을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다시 또 이곳까지 올 만한 시간도 상당히 힘들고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우선은 이쪽에서 야경의 준비를 한번 해보려는 거를 잠시 좀 접고 주간에 이어서 그냥 해상 케이블카를 타보는 게 좋지 않을까 판단을 해서 저희는 다시 한번 이쪽을 이동을 저쪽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쪽 돌산대교 쪽에서 한번 넘어오는 방향을 하고 바람도 불고 몹시 춥기 때문에 예상했던 것만큼 조금 계획 차질이 있습니다만은 이곳 여수를 보고 관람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순하게 차를 타고 걷는 것보다는 조금씩 걸어가면서 이해를 하면 많은 부분들을 이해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계속 투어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